불개. 옛날 옛적 하늘나라엔 까막나라라는 이상한 나라가 있었어요. 이 나라는 언제나 밤처럼 깜깜했지요. 그래서 까막나라 백성들은 아무것도 볼 수 없어서 답답했어요. 돌풀이에 걸려 넘어지거나 이웃들과 부딪히기 일쑤였지요. 까막나라 백성들의 한숨소리는 커져만 갔어요. 임금님은 백성들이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지요. 해와 달이 있다면 백성들이 행복할 거라 생각했어요. 어떻게 하면 해를 가져올 수 있을까? 임금님은 궁리하고 또 궁리하다가 문득 불개가 생각났어요. 불개는 까막나라에 사는 사나운 개들의 이름이었지요. 그래, 불개한테 해를 가져오라고 해야겠다. 임금님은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임금님은 불개 중에서 제일 강한 불개를 불렀어요. 가서 해를 가져오너라. 해를 가져오면 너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 불개는 상을 준다고 하자 신이 났어요. 얼른 해를 가져오기 위해 날쌔게 떠났지요. 불개는 어느새 무섭게 타오르는 불덩이 앞에 다다랐어요. 내가 바로 해로구나. 불개는 해를 덥석 입에 물었어요. 아, 뜨거! 불개는 조금도 견디지 못하고 얼른 해를 뱉어버렸지요. 이렇게 뜨거운 걸 어떻게 갖고 가지? 불개는 다시 해를 콱 물었지만 입속이 지글지글 타는 것 같아 뱉고 말았어요. 불개는 몇 번이나 물고 뱉기를 되풀이했어요. 어쩔 수 없다. 그냥 돌아갈 수밖에. 불개가 그냥 돌아오자 임금님은 버럭 화를 내며 큰 소리로 다시 명령했어요. 그럼 달이라도 훔쳐오거라. 달은 뜨겁지 않을 테니 꼭 갖고 와야 한다. 달이 해보다 밝지 않지만 이렇게 어두운 세상보다는 나을 것이다. 임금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불개는 달을 향해 단숨에 달려갔어요.
어느새 불개는 얼음처럼 차가운 달 앞에 도착했지요. 내가 달이구나. 너는 반드시 갖고 갈 테다. 불개는 달을 와락 깨물었어요. 아, 차가워! 불개는 이빨이 너무 시려 달을 뱉고 말았지요. 계속해서 달을 물었지만 매번 뱉어냈어요. 이번에도 불개가 그냥 돌아오자 임금님은 몹시 화를 냈어요. 그것 하나 제대로 못하다니 참을성이 그렇게도 없느냐? 결국 까막나라는 캄캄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도 임금님은 생각이 날 때마다 불개를 불렀어요. 해를 가져오너라. 아니면 달이라도 가져오너라. 그럴 때면 불개들은 언제나 바람처럼 달려갔어요. 하지만 해와 달 어느 것도 갖고 오지 못했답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 아직도 까막나라 임금님은 불개에게 해와 달을 갖고 오라고 시킨답니다. 그러면 불개들은 도저히 갖고 오지 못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해와 달을 가지러 떠나지요. 해나 달이 갑자기 보이지 않다가 금세 나타날 때가 있지요. 그건 바로 불개가 입에 물었다가 다시 뱉어내기 때문이래요. 이렇게 불개가 해를 물어서 해가 가려지는 것을 일식이라고 하고 달이 가려지는 것을 월식이라고 한답니다.